안녕하세요, 가족사랑입니다. 여기는 제목 제가 그 로블록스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. 바로 제목은 바로 미친 요리사입니다. 이유는 그 사람으로 요리를 해서 만든데요. 대부분 피자 같은 거 아니면 국이라던가 그런 걸 만드는데요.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라요. 사람들 안에 있는 폐 같은 것도 있거든요. 허파인가? 대부분 그게 있었거든요. 제 친구도 불러겠습니다. 짜잔. 빨리 오세요, 친구분. 빨리요. 제 친구분이 말이 없네요. 친구분 같이 죽었어요. 친구분이 원래 말이 없는 성격이어가지고. 친구분 깼나요? 아무 말도 안 하네요. 친구분! 친구분! 무시하나봐요. 야, 친구야. 친구야, 왜 그래? 친구? 어? 나를 결혼해주시오. 아, 정말 웃기다. 이게 뭐야, 포즈가. <laughs> 나랑 결혼해주시고 같은데 뭔가 고백 보여줘. 근데 여러분, 친구가 저를 배신하고 가고 있는 것 같아. 나만 빼고 깨면 안 돼. 나 빼고. 저러죠? 점프맵 저분? <laughs> 저분 들켰네. 제 친구 아닙니다, 사실. 아, 죄송합니다. 진짜 친구는 여기 있어요. 저쪽 7호 있잖아요. 저랑 스킨 똑같으신 분이 제 친구. 똑같은 얘가 제 친구입니다. 아, 진짜 파에서 다 와서 죽었네. 야, 친구야, 빨리 오셈. 너 안 오면 나 망함. 너 빼고 나만 하면 어쩌라고. 그래? 너 내가 미안해. 보세요. 친구다, 친구다, 친구다. 아, 친구 너무 목소리가 남자예요. 그래, 남자 친구분이 남자 사람 친구인데요. 그 남친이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죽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사실 이분은 제 친구는 아니에요. 모르는 사람인데요. 저희가 그냥 가짜로 상황극 한 겁니다. 안녕하세요. 다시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가족사랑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우리 상황극을 해볼 건데요. 예, 상황극. 안녕하세요. 제 오늘은 게스트가 한 분인데요. 저분 점프맵 플레이하고 계세요. 깼네요.
안 깼네. 친구야, 친구야. 빨리 깨세요. 보세요. 이분은 저의 <laughs> 남사랑 친구인데요. 이분은 <laughs> 저도 점프도 잘하시고요. 고수인 것 같네요. <laughs> 이걸 다 아는 사람은 고수예요. 약간 뭔가 이상한 목소리 나는데? 어서해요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상황극을 제가 해보고 싶어요. 마크로 한번, 로블록스로 한번 상황극을 해보고 싶어요. 해볼까요? 우이, 깼다! 깼다고 안 물어봤어요. 제가 상황극을 원래 못하거든요. 제 동생은, 막내 동생 귀엽죠? 제가 맨날 제 동생 놀려요. 뭐 어떤 거 땡땡 땡 칼라똥 이래요. 제가 제 땡땡땡 칼라똥 뭐예요? 또 사람이에요? 헐, 대박. 한복하고 있어요. 한복. 와, 나쁘셨네. 스폰 포인트? 어디죠? 와, 움직인다. 어떻게 움직일 수가 있죠? 아, 무서워! 여러분, 움직이네요. 어떡하죠? 낚시곡 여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어디죠? 아, 여러분 모르겠어요. 뭐지? 끝 뭐야? <laughs> 여러분 좀 알려주실래요? 제가 이걸 모르겠어요.
어떻게 사람을, 여러분, 저 솔직히 저 요리사 미친 요리사 같았어요. 처음에 봤을 때부터. 내가 미친 요리사일 거예요, 제목이. 왜냐고요? 제가 미친 요리사로 지어낸 겁니다. 미친 것 같아서 지금 사람을 뭐로 만드는지 아세요? 사람을 요리로 만들잖아요. 그럼 미쳤죠. 제가 미친 요리사라고 지어낸 건데요. 여러분은 저런 것을 좋아하나요? 만약에 저런 요리사가 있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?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타! 아, 짜증나. 오타, 오타, 오타! 나 잘했는데. 근데 요리사가 진짜 살아 움직이네요. 아, 요리사 what do you do? 왜 움직이는 거지? 그냥 살아있으니까 움직이는 거죠? 뭐라는 거죠? 큰일 났어. 빨리 가. 쿨이 멋지다, 시원하다잖아요. 쿨은 아니야, 절대. 궁금증? 뭔가 궁금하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. 맞다. 아, 짜증나. 아, 그 사라졌니다. 와, 진짜 무섭다. 어떻게 손이 달린 거죠? 원래 움직이지는 않는데 대부분 제가 아는데. 여러분, <laughs> 이거 깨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 구독과 좋아요 10번 해드립니다. 계정으로 진짜. 와, 깨신 분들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. 깨신 분들 알려드리면 제가 구독과 좋아요 공짜로 해드릴게요. 무료 구독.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 안 해줘도 돼요. 아, 진짜예요? 아이고, 레알이야. 깨고 싶다. 시청자. 예, 다 깨고 싶다는 말입니다. 아, 빨리 가보고 싶은데. 사실 시청자분들께 여기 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알려드려요. 알려드리지도 못하고, 알려드리지도 못하고, 여러분 제발 해준다. 진짜 계정 10개로 해준다. 와, 이거 깨신 분들 있나? 도티님은 계정 원래 했어요. 도티님은 구독 미리 해놨죠. 짱 좋아. 한 개씩 해드렸습니다. 플레르님은 해드려요. 아, 진짜 죽는 거야. <laughs> 도티님은 좋은 분 같아요. 아, 제 막내 동생 예쁘긴 예쁘긴 하지만 제 막내 동생은 가끔 울 때가 제일 많습니다. 여러분들은 막내 동생 미워하시는 분들 있나요? 만약에 제가 봐도 없으실 것 같은데 많은 여러분이 없으시면 제가 만약 동생을 싫어하는 분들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제가 동생이 말을 안 들으면 때 제 대처법을 제가 알려드립니다. 완전 똑바로.
어떻게 하냐고요? 제가 알아요, 그냥. 대처법. 만약에 동생이 야! 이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. 엄마한테 가서 엄마 동생이 자꾸 까불어요 라면 또 맞는 동생이잖니? 이럴지도 모르잖아요. 그냥 해요. 근데 저 돈이 없나 봐요. 저게 원래 로블록스에서 돈 있는 사람만 살 수 있잖아요. 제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불쌍한 나. 자기 자신 보고 불쌍하다 하면 나쁜 건데. 저 나빠요. 제 동생이 그러던데 저는 솔직히 나쁜 것 같아요. 이 게임도 못하고 전 너무 무식해요. 이 게임을 못하다니. 얘들이 대부분 게임을 못하다니 이럴 수가 있어 라 하시는 분들은 없지만 제가 이런 게임을 진짜 어려워합니다. 대부분 어려워하긴 한데요. 진짜 어려워. 진짜 어려운 진심 레알 밥도둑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 깨시면 제가 진짜 댓글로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릴게요. 만약에 제가 이걸 깨게 되면 분들께 제가 선물 드릴게요. 선물은 뭐냐면요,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해드리겠습니다. 뭐야, 왜 두 명이야? 와.
여러분 너무 어려운데요? 집중. 동생이라던가 만약 자기 동생이 깨준다면 아 깨주라 이러면 동생 잘 깨줘야 돼. 동생이 착하면 이럴 거예요. 언니가 깨줄까? 나쁘면 언니 그것도 못 깨? 그거 5학년들도 깬대. 동생이 많이 3학년이고 딴데 중학생이 되고 많이 그럼 많이 이래요. 동생들이 나쁘면 넌 그것도 못 깨냐? 제발 이럴걸요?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건 무엇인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정말. 근데 여러분 뭘 좋아하세요? 사실? 와 진짜 무서운 분. 아 짜증나. 여러분 저 유튜브 찍고 있어요. 어떡해요. 야, 이